시라차에 츠케멘 맛집이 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시라차에 오고 가며 눈여겨보다가 일본 사람들이 많이 가는 라멘집이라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맛집 인정이고 계속해서 갈 의향이 있습니다. 츠케멘은 찍어 먹는 면입니다. 면이 일반 라멘보다 굵고 쫄깃하며 차갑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별도로 접시에 담겨서 나옵니다. 국물이 짭짤하고 진한 맛이 특징입니다. 보통 농축된 육수고요. 국물이 따뜻하게 제공되어 면을 찍어 먹기 좋습니다. 먹는 방법은 모밀처럼 면을 국물에 살짝 찍어 먹는 방식이며 국물을 마시는 게 아니라 소스에 사용하는 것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This one?
Okay, size M L L L.
L L?
L L. 진짜?
And this one? 주방은 개방형이네요. 안에가 다 보입니다. 그래도 되게 일본 정서에 맞게. 우와, 신기하다. 소스통을 보면 그 식당의 위생을 알 수가 있는데 깨끗해서 좋습니다. 근처에 회사들이 많아서 촬영 전에 여기 앉아서 혼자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시라차 일본 식당 가면 제가 만두를 꼭 시켜 먹는데요. 여기 만두는 맛있습니다. 제 아내는 만두를 싫어하는데 여기 만두는 맛있다고 하면서 잘 먹었습니다. 돈가스는 얇고 그냥 분식집에서 먹는 돈가스 느낌이 나서 안 시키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일반 사이즈 시켜도 양이 많습니다. 저처럼 시키면 남기게 됩니다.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저희가 한국에서 시켜 먹는 짜장면 곱빼기의 2배 정도? 음식 남기면 안 되는데 이날은 저도 처음으로 남겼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직원 서비스도 괜찮고 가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갔을 땐 점심시간이었는데 사람도 많고 회전율이 빠르더라고요. 마늘 직접 빻아서 소스에 넣어 먹었는데 괜찮았습니다. 역시 저는 한국인인가 봐요. 김치하고 마늘이 맛있습니다. 안에 츠케 라멘은 살짝 느끼했습니다. 다음에 오면 다른 걸 시도해 보겠지만 영상에처럼 예상하실 수 있는 맛입니다.
주차 공간이 협소해서 백화점 로빈슨에 유료 주차하시면 됩니다. 본의 아니게 제 채널이 갈수록 음식만 다루고 있는데 앞으로 태국의 다양한 컨텐츠를 다룰 테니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시라차에 골프 여행을 많이 온다고 하는데 여행 오셨다면 한 번쯤 들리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먹는 일식이랑은 맛의 차이가 분명히 있지만 나쁘지 않은 맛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소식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